후원업체 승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리자 화면입니다. 업체 등록 대기를 보셔도 되고 회원관리의 회원업체 홍보를 보셔도 됩니다. 클릭해 주시면 현재 한 곳의 회원이 신청을 해, 해, 한 상태이시고요. 상세 보기를 클릭해 보시면 네, 상호명과 어, 등록한 정보들이 나오게 됩니다. 어, 회원분이 직접 신청을 하신 거고요. 다시 목록으로 들어가셔서 음, 보시면 공개와 비공개가 있습니다. 공개로 선택을 하신 다음에 체크 여부를 공개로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저장을 눌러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그러면 승인이 되는 것입니다. 네, 관리자가 승인을 해 주셔야지 어, 홈페이지 화면에서 지금 하단처럼 등록업체 목록에 나타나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상세 내역을 보시면 상세 정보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상입니다.